안녕하세요. 락산도비결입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은 아, 지난 시간에 이어서입니다. 천간에 이제 같은 기가 중복될 때 예, 무토와 계수입니다. 이렇게 이제 첫 번째처럼 예, 일주와 이제 월주가 이제 묶이는 경우가 있어요. 일주와 월주가 예, 무계로 묶이거나 뭐 개계가 되거나 무무가 되거나 같은 경우라고 보시면 되고요. 물론 이제 천간의 계무가 이제 바뀜에 따라 지지 환경도 바뀐다는 거예요. 지지는 예, 충으로 돌고 천간은 합으로 돕니다. 이렇게 이제 일주하고 월주하고 묶였다는 거는 뭐 그 이제 그 뭐 월주는 이제 기본적으로 직장궁이에요. 직장궁. 그리고 이제 모친궁이기도 하고 인성궁이기도 하고. 그럼 이제 뭐 내가 하는 일이 이제 직장의 메인 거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예. 물론 이제 좋은 합인 경우 이제 서로 어, 서로 서로 이제 돕는 형태라 내가 하는 일과 직장과 서로 돕는 형태가 되면 예, 좋다고 보시면 돼요. 좋은 쪽으로 좋은 방향으로 가려고 하는 거니까. 예. 그 두 번째처럼 이제 일주하고 시주가 묶이는 거는 이제 자식, 배우자, 뭐 이동수단, <clears throat> 내부궁이라고 하거든요. 요게 이제 묶이는 경우예요. 예. 그리고 이제 세 번째처럼 예, 예, 연주하고 시주하고 묶였다는 말이에요. 연주는 이제 뭐 얼굴이 있는 거고 내가 생각이 있는 거고 문서가 있는 거고, 뭐 시주는 역시 취미궁, 어, 이동수단이고 어, 배우자고 자식이고요. 어, 뭐 금전적인 거 또 생각할 수도 있고, 또 이제 뭐 연주는 얼굴이니까 생각, 뭐 또 뭐 생김새, 예, 뭐 이런 거라고 볼 수도 있어요. 항상 예, 무계합은 항상 계수는 뭐 어, 너에 맞게, 예, 계수는 사적인 깊은 감정이고 무토는 이제 어떤 공적인 공, 공간을 만드는 거잖아요. 음, 너에 맞게 뭐 사랑한다는 의미도 있고 너에 맞게 자격을 갖추겠다는 의미도 돼요. 예. 계수가 이제 자격증, 지식 자격증이거든요. 예. 예, 그리고 이제 뭐 그 다음 것은 <clears throat> 골뱅이가 하나 더 있네요. 이제 일주하고 예를 들어서 이제 일, 예, 일주하고 연주하고잖아요. 그럼 이제 예, 요게 이제 좋은 합으로 묶이면 연주는 이제 내 생각이에요. 일주는 이제 내가 하는 일이고, 이게 이제 좋은 합으로 묶이면 내 생각대로 일이 잘 처리된다는 의미고, 예를 들어서 뭐 반대로 반, 완전 반대로 돈다는 의미가 되면 내 생각대로 내 일이 잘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 이제 묶임은 많이 좋지 않고 또 이제 에, 금전 문제가 서로 발생을 해요. 예를 들어서 신용 뭐 누가 나하고 친한 사람인데 돈 거래를 했는데 잘 안 주더라, 뭐 이런 의미가 되기도 해요.
예. 근데 이제 요 각각은 계수로서도 기능을 할 수 있고 무토로서도 기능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럼 계수일 때 기능은 지지에 이제 자축진이 있을 때는 계수로서의 역할을 해요. 예. 그리고 이제 무토는 인신사의 진술이잖아요. 인신사의 여기에 근이 돼 있고 진술이라는 환경에 이 무토는 그냥 공적인 환경을 얘기해요. 상대, 상대평가의 환경, 뭐 이제 뭐 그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냥, 그냥 공간을 갖고 있다는 의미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이제 양쪽으로 각각 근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항상 이제 많다는 것은 음, 계수, 계수, 어, 지지 환경에 따라 계수는 지식 자격증인데 서로 다른 지식이라는 거예요. 이럴 때는 이, 이런 지식을 쓰고 분야가 다른 의미라고 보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런 계수가 합쳐져서 이제 새로운 예, 갑이, 갑을 만들어요. 새롭게 배운다는 거죠. 아, 이 지식하고 이 지식이 합쳐져서 어, 이거 이렇게 하면 되겠네. 뭐 이런 걸 얘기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무토하고 무토는 기토를 만든다. 무토는 이제 공적인 공간이고 어, 쓰임을 알아라 하는데 역시 무토도 지지 환경에 따라 그 쓰임이 달라요. 이럴 땐 이렇게 해야 되고 이럴 땐 이렇게 해야 되고 이런 상황들이 있거든요. 이 무토 무토가 통해서 이제 기토를 만든다는, 기토는 이제 그 쓰임을 통해서 본질을 좀 알아라, 제대로 알아라, 이런 의미가 돼요. 물론 이제 뭐 무토 무토는 서로 다른 단체예요. 뭐 정치로 얘기하면 뭐 예를 들어서 국민의힘이 있고 더불어의 힘이 있고 더불어민주당이 있잖아요. 서로 그런 단체를 얘기하고도 뭐 축구팀을 얘기하면 뭐 예를 들어서 뭐 전북이 있고 울산이 있고 이런 팀을 얘기하기도 해요. 뭐 삼성이 있고 엘지가 있고 뭐 이런 식 있잖아요. 계수일 때는 그러면 이제 계수 계수일 때는 계수하는 매니아잖아요. 매니아. 내가 좋아하는 팀, 내가 좋아하는 회사, 내가 좋아하는 나라, 뭐 이런, 이렇게 해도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예, 예, 천간에 새로운 기가 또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갑의 기가 만들어지면 갑은 해묘인의 근이 되잖아요. 지지에 이제 해묘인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거기에 근이 돼서 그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내가 지식을 통해서 얻은 배운데 그걸 갖다가 해수에 해중 갑에 적용하거나 묘중 어, 묘에 이제 적용을 하면 아, 그걸 배워서 어, 다른 곳으로 하, 활용한다는 거예요. 묘는 항상 활용 공간이니까. 인에 이제 근이 되면 인은 이제 뭐 교육 이론을 가리키는 거잖아요. 아, 요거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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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또 새롭게 요렇게 해보면 되겠다. 이런 걸 얘기하는 거고요. 어, 이제 기토가 만들어진다는 건 에, 에, 지지에 이제 충묘라는 환경을 만들 수 있는 음, 근간이 되는 거죠. 예.
예, 뭐 기토가 있고 다른 천간에 뭐 예를 들어서 개신기를 만들고 싶은데 다른 천간에 예를 들어서 어, 신금이나 병화가 있고 음, 예, 계수나 무토가 있으면 지금 이제 보면 계수가 있는 거니까 그렇게 만들면 이제 지지의 개신기가 만들어지면은 이제 그, 그 환경이 있는 거예요. 항상 이렇게 이제 이미 딱 원국을 보면 이렇게 이제 무괴 합이 돼 있는데 합에도 좋은 합이 있고 좋지 않은 합이 있다는 거는 이제 궤도로서 알 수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아, 이 사람이 아, 서로 도우려고 하네. 예, 반대로 도네. 무괴합은 뭐 너에 맞게 합을 한 건데 상대방도 너에 맞게 합을 한 거예요. 근데 너에 맞게라는 게 서로 어, 계수가 들어간 건 사적인 감정이 들어간 거니까 서로 너에 맞게라는 입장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이제 이달이 이제 거의 이제 에, 계해월 마지막 주차예요. 이제 십이월 칠일 날 이제 갑자월로 바뀌어요. 예. 근데 지금 보시면 이제 어, 이것도 못하네요. 지금 이제 계묘년 계해월이란 말이에요. 그럼 이 두 개, 개, 계묘는 일 년 내내 이제 천간에 떠 있는 거고, 개, 계해는 이제 한 달 내내 떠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제 계수 계수가 갑을 만들어서, 예, 예, 해중갑, 묘중갑, 요렇게 이제 둘 다 사마근이잖아요. 뭔가를 이제 배운단 말이에요. 물론 이제 인중갑이 있으면 어, 다른 천간에 이제 뭐 다른 지지에 인중갑이 있으신 분들은 또 이제 뭐 또 거기에도 근이 되겠죠. 그러면 이제 예, 뭔가를 배워 이제 뭔가 이제 인중갑은 이제 이론을 배워서 어디 이제 뭐 미래에 쓰려고 하는 거고, 해중갑은 이제 물속에 있는 거니까 어떤 이제 유튜브나 내가 모르는 거나 아니면 뭐 어떤 회사에 들어가기 위해서 계속 공부하는 걸 얘기하는 거고요. 묘중갑은 이제 배운 것을 다양하게 활용하는 거예요. 어떤 어떤 수학적인 문제가 나오면 이제 예, 시험에 보면 그 유형을 활용하, 활용해서 문제를 이렇게 이제 꼬아서 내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그런 것들을 많이 해보셔야 이제 풀 수 있는다는 거죠. 예. 근데 계속 계속가 이제 갑을, 갑으로 간다는 거는 자연에서 보면 계속 어, 나무가 있는데 예, 글로 나무가 이제 물을 빨아들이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계속해서 어느, 어느 순간에 물이 고갈될 거 아니에요. 그럼 결국엔 뭐예요? 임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 비가 오거나, 예? 뭐 물을 주거나, 어, 그래야 된다는 거죠. 그럼 사람으로 보면 내가 지식이 많아. 그래서 뭔가를 자꾸 배우려고 해야 돼. 근데 그러면 이제 그 임수라는 게 뭐예요? 지식이라는 것도 이제, 예, 계속 계속 내가 지식을 쌓아야 계속 이제 갑으로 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갑에서 을로 이렇게 가는 건데, 그럼 이제 요 임수가 불확실한 정보란 말이에요. 내가 저걸 저 이론을 맞다고 했는데 나중에 돌고 돌아서 맞춰봤더니 엉터리 이론이다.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궁금한, 뭐 임수는 또 이제 불확실한 정보라서 여기저기 이제 궁금한 것들을 찾아본다는 의미도 돼요. 그럼 이제 같은 내용을 여러 번 찾아보면 이게 이제 중복되는, 어, 내용이 있단 말이에요. 거기서 아 이제 본인이 이제, 예, 어느 정도 이해를 하면, 어, 내 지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달은 같은 경우는 항상 정화나 임수가 있는 궁이 문제가 돼요. 정화나 임수가 있는 궁이. 왜? 계수가 많아졌으니까. 내가 임수로 계수한테, 아니면 정화로 무토한테. 예. 이제 정화로 무토라는 건, 무토라는 공간은 이제 그 정화라는 거는 또 이제 보내려면, 예, 뭐 독립성을 취한다는 의미도 있지만, 예, 정화는 이제 사실은 회전력이고 응집력이란 말이에요. 우리 이제 뭐 어떻게 보면 이제 압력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압력. 예. 보통 이제 예를 들어서 물로 가면 뭐, 예, 높낮이가 다른 경우 높은데 이제 물이 많으면 그냥 이제 높낮이를 이용해서 그냥 관만 연결하면 물이 저절로 떨어지잖아요. 근데 이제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제, 예, 뭐 약간 이제 높은 지역 같은 경우는 중간중간에 보면 이제, 예, 그 가압장이라는 게 있어요. 가압장. 그러니까 이제 그 모다로 압을 줘서 이제 물을 밀어 올리는 거죠. 그래야 이제 위에 윗동네 사람들은, 예, 물이 잘 나오거든요. 근데 그게 가압장이 없으면 아무리 물이 틀어도 졸졸졸 나와요. 아니면 물이 안 나올 수도 있고. 그런 이제 압력을 뜻하기도 해요, 정화는. 그러니까 요런, 요런 사소한 이론들이 이제 뭐, 어, 모든 뭐 양수기나 이런 데 안에 보면 모터 안, 안 속에 보면 전부 다 회전을 갖고 있어요. 회전력. 그래서 정화는 원이라고도 하고 뭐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그 부분 부분, 음, 어, 아, 이, 이 천간의 기가 어떻게 쓰여지는지를 잘 아셔야 이 사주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예. 이렇게 이제 계수가 두 개면 임수도 두 개여야 된다. 예. 천간에서 볼 때요. 근데 물론, 물론 이제 지지에 해가 있으면, 자가 있으면, 신이 있으면 능히 이제, 예, 계수로 전달하기가 쉽죠. 예.
그러니까 저는 지금 이제 제가 한 사십 몇 개 정도 올렸는데 여기서 뭐 사, 사주를 뭐 풀면서 신강, 신약 뭐 이런 것들을 따지진 않아요. 항상 보시면 항상 천간은 생극제하고 어, 지지는 어, 형충파의 합이다. 지지에서 충인하고 형인하고 파가 나고 합이 돼서 어, 그 천간의 기가 그런 역할을 하는 거지 천간에서 충인을 맞는 건 아니에요. 생극제화라고 돼 있잖아요. 이렇게 이제 계수 계수가 이제 무토 무토가 되기도 해요. 예. 그 무토 무토는 아까도 말씀드렸지, 예, 서로 다른 단체기도 하고 서로 다른 쓰임이란 말이에요. 같은 내용을 갖고 우리나라 이제 거대 야당, 여당, 야당이 서로 이제 다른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 걸 얘기해요. 그럼 그쪽의 입장이 있고 이쪽의 입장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사람들은 이제 어느 말을 믿어야 될지 그건 이제 각자의 이제 해석에서 각자의 이득에 맞게 이제 해석을 하겠죠. 그래서 무토 무토는 기토 쓰임을 통해 본질을 안다는 말도 있고, 어, 서로 이제 지역과 지역에는 기토라는 경계가 있다는 의미도 있고, 또 기토는 이제 사적인 글자니까 내 입장에서 예, 뭐 그런 의미도 되는 거고요. 예. 어쨌든 이렇게 천간에 기토가 만들어진다는 건 예, 지지에 언제든지 충묘라는 예, 환경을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뭐 이제 충, 축이 있으면 기토가 이제 충묘에서 기토가 바른 환경이고, 예, 진술에서 무토가 바른 환경이란 말이에요. 그 바른 환경이라는 건 항상 공적인 상황은 공적인 상황에 맞게, 예, 사적인 상황은 사적인 상황에 맞게, 예, 사적인데 공적으로 가려고 하고 공적인데 사적인 얘기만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